행복하세요. 어? 아, 아, 아. 아, 제발. 될 것 같아, 뭔가. 오! 나 소리 지를 뻔했어.
아, 저 엄마 진짜 천천히 먹는다. 나 그동안은 맨날 나 먹느라 바빠서 너 볼 생각을 한 번도 못했거든? 근데 오늘 보니까
우리 몇 분 컷할게.
십 분도 안 걸렸을 것 같은데?
십삼 분.
나오자마자 어, 좀 오래 걸리나?
찍은 거야? 뭘 좀 오래 걸려. <laughs> 원래, 원래 나 이십 분.
오래 걸린 거 아니야? 나 오 분 컷 생각했는데?
<laughs> 진짜?
응,
엄마 이거 다 먹었어?
응.
어, 뭐야?
너네 너무 시끄러울 것 같아서 밖에 나왔어. 안에 너무 조용해서.
어, 우리 밖에 진짜?
어.
우리, 우리 조용할 거야.
아니, 밖에 안 게.
어, 약간 이렇게 말하면 안 되겠지만
게이 같았어?
<laughs> 내가 내년에 사월이에요.
지금.
인병을 채는 왜 다 버리고 있어? 이러면서.
그니까 맞아.
어. 그래서 얘가 막, 아, 뭐 키는 좀 큰가요? 해서 막, 어, 키 크대. 막, 쌍인가요? 해서 막, 무쌍이래. 막 이런 거 막 얘기하다가 갑자기 얘가 혹시 류준열인가요? 아, 류준열 닮았나요? 아, 근데 그래서 내가 얘하고 내가 너무 궁금해서 혹시 전 어떤 거였는데 나한테 완전 약간 뭐였지? 얘가 다부진. 다부지고 듬직하대. 헬스하고 다니고. 근데 이 사람이 갑자기 내가 혹시 황희찬인가요?
이래.
어, 미쳤나봐. 근데 얘가 생각해보면 약간 황의조 같은 스타일도 솔직히 좀 공룡상 아니야? 아닌가?
말상 아니야, 말상?
아, 걔 변태상.
아니 씨. 그래. 아, 우리가 문제가 아니라고. 의사도 그 말하는 게 문제가 아니야. 무슨 소리?
Oh God, I think I'm gonna be sick. Uh-oh, here we go again. Ten, nine, eight, seven. Oh, fuck it, just play the tune.
내가 우리 집에
아, 내가 이거 찍어서 보내줄게, 그럼. 왜? 너가 이렇게 설명하는 거.
아, 그래?
여러 컷이 있어야 되잖아.
아, 그래? 어, 야, 좋다.
유튜브 하려면. 지금 시작할게.
어, 아니 내가 이거 많이 또 근데 만들었거든? 그래서 여기 아, 근데 이게 다 또 두 개, 두 개씩 겹쳐.
아, 다 글씨가 달라?
근데 내가 이거 안에
너네 그 쪽지가 있단 말이야?
응.
근데 나 진짜로 안 보고 넣었거든? 그 나 진짜 누가 누군지.
응. 하은이 언니한테 넣어달라고 했었어야지.
아니 근데 언니를 내가 지금 이번 주에 한 번도 못 봤어.
어.
그래서 이거 근데 뽑을래 그냥?
아, 그래?
근데 나 어, 아 근데 나 진짜 나 아무것도 모른다.
가위바위보에서 뒤로 돌려서
아 나 너네가 의심할 거야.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어? 그럼 지니 꼴등. 아, 안 내면 가위바위보.
왜?
야, 지민아, 보일 것 같아.
야, 지민아, 보일 것 같아.
야, 니거 보일
Dance with me.
야, 승아, 너 유부초밥 다섯 개 먹었다며?
세 개 먹었는데? 귀여워. 몇 개 들어있어?
네 개?
아, 몇 개 들어있어?
네 개?
아. 근데 약간 쫀득한 휘낭시에 느낌은 아니거든?
음!
맛있지?
음. 음.
맛있지? 아니 이거 야 지민아 이거 아무 생각 없이 먹잖아? 진짜 그 서리의 그 순쿠키처럼 이거 그냥 다섯 개 그냥 막 들어가.
나 먹어.
난 진정한 먹자는 나야.
응. 이거.
그건 아니야.
아, 너, 요즘에선 지금 너가 일 등이긴 해.
지금 나야.
왜?
나 개 많이 처먹어.
나, 나 진짜 많이 먹어.
어, 야, 한 언니가 어땠냐는데?
뭐가?
부흥국수 의정부점?
Dance with me.
여기 제가 풍자가 왔다는 정통 부대고기인데요. 여기는 부대볶음이 유명하다고 해서 왔습니다. 근데 지금 시간이 조금 일러가지고 사람이. 얘들아, 들어오자.
너네
죄수들이다.
지금 <laughs> 카페 왔습니다. 진소리 소금빵?
세 개 고를 거니까 신중히 골라야 돼.
아, 그래?
메리 크리스마스.
이거 레오다.
하트 고양이.
테슬라 모양 같은데?
<laughs> 마시멜로 천 원이래.
진짜.
근데 고양이가 진짜 가을대 보고 있어.
네?
너무 웃기잖아요.
아니 왜 너한테만 왕관 씌우냐고.
그니까. 아니 그게 내 컨셉이니까.
내가 아 샤넬?
내가 우리 하나씩 말하자. 근데 진짜 우리 하나씩 말하자.
그러니까 그냥 그냥 장난으로. 맞아.
자워.
말해.
그거 말해야지. 여기 누군가 너무 많이 봤어.
카톡으로 말할게.
안 되지. 지금 말해야지. 카톡으로 말할게. 그걸 말하면 안 되지. 그걸 말하면 안 되지.
너 똑같아?
너 똑같아?
너 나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너 나야?
아 나지.
고양이 떡실신.
어, 나 목도리?
아 목도리 괜찮다.
아, 너 따라하지 마. 아니 근데 이거 안 돼. 수제 목도리.
아니
진짜 뜨게? 아니 편지 한 삼십 장 써야지. 매일매일.
어, 미안.
오늘부터 매일 써야지.
스미마셍.
오늘의 나의 일기. 오늘은 너의 이런 점이 떠올랐다.
감사합니다.
아니.
와.
와 재밌어.
예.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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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